하면서 어, 얻어낼 수가 있네.
와. 응. 캐시는 건가?
저기 낚시하시나? 오, 여기 고동 많다, 야, 고동. 이거, 이거 고동이야. 이런 거. 너, 이거, 이 봐봐. 다 고동밭이야.
와.
너네 앞에 문 닫아.
와.
이모 좀 주셔봐. 아니 주셔봐요. 큰일 났어. 오.
큰 거? 오!
누구 놓고 갔다.
누가 놓고 갔다.
어, 개꿀? 개꿀?
와, 좋다. 너무 좋다.
이거 날씨, 야, 이 정도면 진짜 좋은 거지, 엄청.
음. 야. 음, 하나도 안 추워.
아, 이거 거의 다.
와.
엄마, 그래도 이 정도면 쓸만한 것 같잖아.
음, 보이나?
수학양. 안 보이지?
있죠?
네네.
네. 아, 요거 쓰레기 봉투 큰 거 두 개, 작은 거 하나예요.
네.
하나 일반 재활용.
아, 감사합니다.
아.
네. 네. 음, 음. 저기다. 저기다. 아.
어떤가요?
엄마, 이거 어떡해?
어. 냉장고에 다 넣어.
다 냉장고?
어, 다 냉장고야.
음.
저것도 냉장고인데?
오.
낚시나 할까?
와, 오빠 여기 자- 여기 약 노지 캠핑 여기 장난 아니겠다.
오.
이 캠핑장이네.
아, 캠핑장이야? 저쪽으로 내려가자.
어.
음.
이게 내렸어?
오.
이러다 이제 이모 맞춘다. 오, 두 번.
봐봐, 봐봐.
뭐야? 아, 다시, 다시, 다시. 이제 돌이 없어.
너 이쪽으로 자꾸 와.
아, 지금 돌이 없어, 돌이 없어. 안 되겠네.
오!
와, 와.
두 번.
아, 재밌다.
안 돼, 일단.
체력.
오, 무전기 같다, 이거.
<laughs> 골!
넘어질 뻔했어.
개불은 얼마예요? 음. 개불 만 원어치 하고요.
네.
조개를 뭘로 먹을까?
뭐 모든 쪽에는 키로에 만 오천 원이에요.
네네.
한 마리 가지셨으니까 한 마리 더.
와.
통통해.
와, 엄청 통통해.
네.
와.
네. 이거
차라리 그냥 모든 조개로, 왜냐면 이것도 일 킬로그램가 안 되니까 크기가 애매해서.
어. 저렇게 가시는 줄 몰랐네. <laughs> 와.
사 번 안 된대?
아니, 된다 하셨어.
야,
천 원이요?
네네네.
감사합니다.
위에를 돌려서 가스 들어가면 이렇게 누르면 되는 거야.
어.
네가 한번 해봐.
그러니까 얘를
돌, 이렇게 돌리고 위에 돌리고 더 더.
이렇게 요거를
됐다 이제 봐.
오, 금방 붙네.
그다음에 얘네를 떨어 놓으면 돼. 밥만 부어.
반만 부으래. 딱 들어간다, 딱 들어가.
가위.
밥은 필요했어요.
혹시 몰라.
몸에 좋은 거 다 들어가네. 엉덩이 샤워하는 거.
아빠 이 정도면 불 제대로 켜는 것 같은데.
응, 아빠 갈게.
음.
양파 많이.
양파 많이.
파 많이.
파 많이.
응, 이렇게 해가지고 나 여기다 소금 간을 조금 하거든.
음. 음.
응, 조금 해. 응.
나 안 열려.
좀 기다려야 될걸?
단농 뭐시기
어, 얘 입 안 벌려줬잖아.
아, 버려진 거야.
아, 그래?
버려진 건데.
응.
다 됐네.
아, 눈 매워.
울 엄마 아.
야, 뜨거워 죽어. <laughs>
이거 맛쪽에 드세요. 먼저 드세요.
진짜 같이 먹자.
안 갖고 와서. 아, 미안.
아니.
음.
오, 불난다, 불난다.
어우.
괜찮나요? 저, 어, 어.
응, 잘 되고 있어.
쪽, 어우, 벌써,
얘도, 얘도 타니까 조심해.
벌써 붙네?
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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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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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<laughs>
어, 저, 한 번 더, 한 번 더,
아들내미가 나오면 안 돼.
사진 찍는 거야?
한 번 더, 한 번 더.
한번 짠.
짠. 이렇게 따뜻하게 먹는 건 처음인데?
어.
아.
아, 아,
왜 거나 향이 세?
안 주셨, 안 주셨어, 공지.
여기 있어.
가위, 가위질 했어?
어, 다 했어.
민들이 하나 먹어볼까?
왜, 우리는 왜 여기서 먹고 있지?
아, 이거 고기 얘 때문에 그래.
자, 자, 잡수세요.
오빠.
고맙습니다.
먹었어?
너 먹어, 너 먹어.
어.
오졌다리.
이랬다,
음, 맛있다. 쌈장 갖고 와?
맛있다. 아, 근데 이거는 소금 안 뿌렸네.
응.
뿌렸어요.
조금 더. 내가 쓸게.
응.
맛있겠다.
또.
아, 허락받고 먹어야 되나? 미안.
아니, 아니, 왜? 왜?
왜? 그냥 갈고 가.
응? 소금. 그렇지. 어머야. 기다려봐. 이거 오빠 거야.
오, 크다.
어이.
안 떨어져?
응.
응.
아니, 이렇게 뜯으면 돼.
잠깐만, 이거 봉다리 하나 갖고 와야 될 것 같아. 봉지.
있으면 먹을걸? 와.
감자.
<laughs> 따시다.
너무 예뻐. 음, 오빠. 이거 불 하나만으로도 밖에서 먹는 자체가 너무 좋.
어, 어.
흔들면 돼요.
와, 탔어.
흔들거나
그런 거 진짜 처음 먹어.
응, 어, 어. 옛날에 다 초만 해가지고. 오, 이제 불이 잦아들었어.
오, 딱.
음, 맛있어. 여기 한 것도 좋을 것 같아. 여기 뒤에 엄청 크고.
얘가 제일 많이.
가운데.
어.
색깔 나오나?
응, 지금 나온다, 저.
오.
여기서 봐야 돼. 이모 여기서 봐야 돼.
어머, 어머.
이모, 아 줘봐요.
오빠, 이거 너무 약하다.
그대로 그냥 쏘면 돼. 야, 핸드폰 떼어먹지 마.
설마? <laughs>
무섭대.
여기 보이지? 오. 어, 야, 이거 왜, 왜 이렇게 약하냐?
너무 약한데. 엄마 집게 줘봐.
어, 어, 어? 왜?
집게로 해.
집게는 뭘 어떻게? 이쪽으로 와야지, 되게. 아니, 왜 이렇게 약해, 이거?
그래도 보이는데, 그래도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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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낫다.
오, 오.
오, 이뻐, 이뻐.
오, 이쁘다.
오, 제대로다.
됐지?
어. 아, 이게 펼쳐져야 되네.
뜨거워.
조심, 조심. 부대찌개 길 가다가 어디 저기 좀 괜.
아이 그
와, 바람 봐. 와, 장난 아니다.
어.
야, 여기 오니까 하나도 안 춥다, 야. 바람 막아진다.
어, 이런 데 있던데.
어, 지금.
음, 예술이야.
우와. 우와.
사비를.
<laughs> 나 너무 좋다.
건우 받아보다.
아직 좀 덜 익었어.
나 꼬들면 좋아.
어, 그럼 나 받아서 줘. 어, 나도 꼬들면 좋아해.
그냥 좋아.
너도 꼬들면?
이모도.
음. 잘 맞네.
잘 맞네요.
찌찌뽕.
손가락.
아빠 손 조심.
어, 어, 오빠 이쪽으로 좀 가야 돼.
그거 위에 위에.
음. 아, 엄청 맛있어.
엄청 크게 엎지 마. 이거 흔들리니까.
아, 웃음도 안 돼? <laughs> 음.
음. 맛있다.
근데 너?
응, 넣어도 될 것 같은데? 스프를
크다. 이건 먹고?
다 넣어, 그냥 다 넣어.
이제 팔팔 끓이면 되겠다.
<laughs> 말고? 말고?
같이 금지.
아, 너무 편해.
이제, 이제 발 시려.